올리니까 기분이 좋네. 잠깐만, 뭔데?
뭐 있다. 있어.
있다.
오늘의 미끼는 꽁치 통조림. 꽁치 통조림. 이 꽁치도 비린내가 엄청 심하거든요. 이 꽁치로 한번 미끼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바로 먹어도 되잖아. 근데 약간 수르스트레미 같은 느낌이어서 안 먹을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뭐래. 이렇게 꽁치를 넣어주고 묶어서 발로 한번 살짝 밟아줄게요. 아저씨, 꽁치 느낌이 어때?
이건 또 무조건 고기 들지.
저 왜 저럴까? 뭐 봉을 하나 달아줘야 될까, 여기에다가.
멀리 던져야 돼.
와, 대왕 통발에도 꽁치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배를 오케이. 집에서 봅시다, 여러분. 안녕.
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오늘은 거문도에서 통발을 올릴 건데 오늘 또 특별 게스트가 왔습니다. 좀 낚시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약간 거의 준 프로급? 그럼 프로지?
프로지, 프로.
예, 반갑습니다. 박과장입니다.
<laughs>
네, 박 과장님이 또 낚시를 또 기가 막히게 잘한다 그러는데 통발도 한번 잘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기존 미끼 뭐였지?
꽁치 통조림.
아, 꽁치 통조림을 넣어놨는데 원하는 물고기 있으세요?
제가 볼 때 그 확률 있어요, 그거.
확률 있어요?
어떤 어종이 들었을까요?
확률 있어. 제가 볼 때는 우럭 종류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우럭이 들어있을 겁니다.
나는 왠지 꽝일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우리도 좀 맛있게 먹는 음식이잖아. 얘네한테도 맛있을 거라고.
냄새가 많이 나야 돼, 통발은. 자, 그럼 한번 바로 한번 가볼게요.
과장님, 큰 거 올리실래요?
예.
작은 거 올리실래요?
아, 저는 작은 거.
아, 과장님.
왜 남자인데? 통발 좀 무겁지 않아요?
아, 가벼워요.
영상에서 보기 통발 이만하던데?
우리 그냥 리액션이에요, 리액션.
아, 진짜?
네.
그럼 남자 큰 거지?
아, 역시 과장님.
예. 큰 거, 어.
그럼 난 개통발이 한번 올려볼래.
개통발, 오랜만에 개통발.
제가 이 개통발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오래됐어, 맞지?
빠치고 또 처음 올리는 거거든. 이게 입구가 3개라고.
자, 여기 초록색 줄, 아니 초록색 줄 아니야?
아유, 아니야. 형이 설치해놓고 여기다가.
자, 올려볼게요. 오, 야, 미역이
아, 이거 뜯어 먹으면 되거든, 이따가. 이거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이거 먹어야 돼, 우리.
초장에다 찍어 먹으면 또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 미역이.
우리 보고형 먹이도록 할게요.
<laughs>
야.
자, 과연.
어우, 좀 무거운데?
뭐가 엮여있, 아, 이거구나.
야.
이야! 야, 미쳤어!
어.
잠깐만!
와.
야, 이거 뭐야? 문어!
문어.
이거 게상어?
잠깐, 이거 일단
장어도 있어! 다 있어!
빼자.
야, 대박, 대박!
잠깐만. 저거 큰데?
아, 이 통발 내가 뺐어야 돼.
와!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
야, 싸운다, 싸운다, 싸워.
잠깐만, 일단 형, 우리 문어 살려주고.
야, 문어 너무 작아. 와, 근데. 야, 인사는 해야지. 야, 그래, 안녕하세요. 야, 선생님. 선생님, 손 한번 잡아요. 선생님, 손 한 번만. 아, 얘 나 거부하네. 얘 살려줄게요, 얘는.
와, 오늘 대박이다. 가라. 아이고, 먹물 쌌네. 또 먹물 쌌어. 얘는 뭐야?
게상어, 두툽상어.
아, 초초상. 얘도 이빨이 좀 무서워. 얘 보면.
오!
오, 야, 잠깐만. 무서워, 무서워. 뭐, 가네, 왜요?
아, 상어 처음 봐가지고.
아, 만져보세요, 만져보세요.
아, 인증샷, 인증샷.
야, 우리 아들 보여줘야지. 상어.
만져보세요, 만져보세요. 느낌이 좀 달라, 상어가.
만져봐. 오!
오, 야, 너무 팔팔해.
여기 막 물라고 이게 막 고개 돌리는 거거든요.
까칠까칠하네. 아, 물려고?
야, 빨리 방생해줘. 무서워.
아, 물리면 안 되니까 살려주도록 할게요.
가라! 야, 인사하네, 인사하네, 인사해. 아, 가라. 오, 야, 얘네 집이었나봐. 아, 얘가 여러 데 서식하고 있었네. 딱 걸렸네, 딱 걸렸어.
오!
원래
개구멍!
개고동, 이게 또 낚시할 때 기가 막히잖아요. 또 이게. 들어가!
과장님 좋아하는 거잖아요.
와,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드실래요?
몇 마리 들고 가면 안 되나, 집에?
왜요? 뭐?
미끼로 써보게.
아, 많이 있어요. 제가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이 개고동 일단 살려줄게요.
오.
자, 이건 필요 없으니까 가고. 야, 놀래미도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야?
아파. 아니, 근데 여기 아파.
아, 상어 물었나?
아, 그랬을 수도 있겠네.
어, 상어 물었다. 야, 이놈 안 칼지네, 진짜.
와, 이거, 아, 이거 구멍 봐봐.
<laughs>
아파. 살려줘야 돼.
야, 근데 다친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일단 여러분 이 놀래미 살려줄게요.
짱어 있으니까?
어. 아파, 얘는. 그리고.
방생, 방생.
잘 가라, 놀래미.
오오오, 야, 뭐야?
아.
야, 1초야, 1초.
0.1초.
야, 근데 이거 통발 좋은데?
이게 입구가 3개라고.
야, 쏙쏙 들어가네.
와, 일단 우리 이 장어는 킵해놔야겠습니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와, 나, 야, 거문도가 클래스가 다르네. 내 이거 시장에서도 이런 거 못 봤는데.
집 앞에서 진짜.
오, 야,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살려줘야 돼?
이 코브라쇼 아니야, 코브라쇼?
와, 이거는.
야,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야, 잠깐, 진정해, 진정해.
어, 됐어, 됐어, 됐어. 말 잘 듣네.
어, 그치. 말 잘 들어. 내가 또 이게 교감을 할 줄 알거든.
일단 이 장어는 혹시 우리가 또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내두도록 하고.
자, 그럼 한번 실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지?
그렇지.
아, 이거 정훈이 거네, 줄.
이거 꽁치 확실하다고.
야, 꽁치가 그냥 효과가 좋구마이.
근데 조금 그 밑밥이거든.
아, 저거 밑밥이었어?
오, 보인다, 보인다.
아, 오랜만에 올리니까 기분이 좋네.
오, 뭐야, 뭐야.
잠깐만, 뭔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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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이게 뭔데? 뭐야, 문어, 문어.
우와, 야, 이거 미쳤어.
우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털어봐. 야, 내가 했잖아.
아니,
내가 했잖아. 와, 대박이다.
씨. 야, 잠깐만.
이야.
해삼도 있어.
야, 잠깐만. 와, 이거 흑삼 아니야, 흑삼?
에이, 해삼 다 그만큼 똑같은 해삼이지.
이야, 이거 먹어도 되잖아.
당연하지.
근데 여기 괴물이 오셨어.
아, 이 대왕. 일단 해삼을 살려주자.
이거?
어.
그래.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가라. 얘는 뭐야?
쏨. 과장님이 말씀하셨잖아. 우럭 종류가 있을 것 같다고.
어?
정답!
그거 쏨뱅이잖아.
우럭 종류잖아요.
아, 이게 또 우럭 종류야, 이게?
그렇지 않을까요?
어, 아, 난 모르는데.
야, 야.
어?
다리가 아파.
문어? 어, 뭐, 왜 이래?
왜 그래?
왜 이래?
아, 이 아들 발버둥 치다 찢어졌나 보다.
아, 그래도 얘는 못 참아.
아, 문어는 안 돼. 어쩔 수 없어.
얘는 못 참아. 얘 가져가야지. 자, 쏨뱅이 방생할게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잘가.
잠깐. 있어봐. 지금 통발 들은 거 다 올려놓고 나는 지금 빈 통발 오는 거 아니야?
잠깐, 형, 뭐야, 낙지도 있었어.
잠깐만, 뭐야? 잠깐만, 낙지도 있었어?
낙지도 있었잖아.
<laughs> 야, 오늘 완전 파티인데?
뭐야? 아, 낙지도 있었어.
과장님, 산낙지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는 한데 먹으라 하지 마요.
네?
아, 좋아하는 한데 먹으라 하지 마요.
과장님, 유튜버잖아요.
난 초장 없으면 안 먹어요.
아, 초장!
아, 그럼 이따가 드시는 걸로. 이거 이따 먹으면 좋죠.
그럼 일단 키.
예.
야, 이것도 킵. 야, 이거 뭐야? 이거 오늘 난리 났는데?
자, 여기 이제 대왕 통발?
네.
대왕 통발 큰 게 있다거든요. 봤잖아요. 지금 두 개의 통발 봤는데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뻑이 있는 손이거든요. 이거 들고 그대로
아, 이거 꽝.
어복선, 어복선.
꼬복손 들고 그대로 제가 한번.
저거 타짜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아니에요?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자, 대왕 통발.
네, 대왕 통발. 이게 약간 무거운데 이게 힘이 좋은 사람들은 또 가볍게 올리더라고요.
볼게요. 대왕 통발. 와, 좀 무겁네. 와, 아니 무엇이 많이 들었네.
아, 과장님 힘이 없으시네.
많이 들었어요?
이 안에 뭐 들었다고요? 꽁치?
꽁치, 꽁치.
꽁치, 꽁치.
이야,
과장님 힘내요.
제발 뭐 좀 많이 들어라.
보여주세요.
제발 꽝이야라, 제발.
진짜 내 깡이면은 진짜.
조심, 조심.
형, 꽁치밖에 안 보여.
잠깐만, 뭔데? 아니야, 있을 거야.
뭐야?
꽁치, 뭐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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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있다.
있어.
올려주세요. 야, 뭐야?
여기 장어 있어, 장어.
야, 뭐 많아, 많아.
잠깐만. 오, 뭐야.
아, 미쳤어, 미쳤어.
와, 뭐야?
야, 요새 왜 이래? 와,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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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기다려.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야, 오늘 많이 들었네.
이 정도 많이 든 거예요?
많이 든 거죠.
이 정도.
근데 저런 장어는 한 3달에 한 번씩 들어요, 원래. 저런 문어는, 저렇게 큰 문어 두 번째예요.
내가 오니까 멋이 다르네.
그니까.
내가 오니까 다르잖아. 역시 내 거문도 좀 자주 올게요.
역시 과장님 힘.
<laughs>
자, 이거 털어드릴게요, 과장님.
야, 오늘 대박이야.
과장님, 여기 뭐 먹을 만한 게 없는데, 과장님 거 있음.
야, 근데 우럭 딱 들어가 있네.
아, 우럭이 있네.
볼락 사이즈 봐요, 과장님. 과장님, 이게 집 앞에서 든 볼락.
자, 볼락.
집 앞에 이런 건 우린 다 버리는 사이즈죠.
버린다고 이거를?
네.
나 이거 밤에 잡으러 온다네 이거. 야, 20인데 20?
우리는 이건 버려요.
야, 거문도 다르네.
거문도 클래스.
과장님 봐봐요.
어?
잘 가라.
어!
방생!
아, 저 귀한 걸 갖다가.
아까워하지 마요, 아까워하지 마.
저 귀한 걸.
와, 여기도 장어가 있는데,
<laughs> 야, 장어가 꽁치를 좋아하네.
아, 얘는 일단 작아서 살려줘야 돼.
아, 얘, 그래, 살려주자. 저 큰 놈 있으니까.
가라!
가라.
많이 드니까 인심이 후하네.
야, 이 놀래미도, 야, 근데 아까 저기도 놀래미 들었잖아.
아까보다 좀 작긴 해.
그래?
근데, 아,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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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살려줘야 돼.
아, 있으니까. 형제야?
아, 현진이 없다고 생각해봐.
아, 야, 살려줘.
가시고.
가세요.
야, 바로 가네, 바로 가.
야, 우리 과장님이. 야, 과장님 촉은 틀리지 않아. 과장님 이거 개우럭 되면 또 잡아 드셔야죠.
이게 있어요? 개우럭이 있어요?
아, 개우럭 있죠.
<laughs> 과장님, 눈 돌아.
가까이 키워서 잡아야죠.
아, 내가 와가지고.
얘 키워가지고 잡아야죠.
아, 그럼 이 씨가 마르는데 괜찮아?
당연하죠. 괜찮아요.
오케이.
이 우럭도 살려주고 키워서 잡을게요. 가시고.
가라! 과장님, 이거 뭔지 아세요?
아홉 동가리.
정확히 하시네.
아, 저는 힛뜨TV 많이 보거든요.
꽃돔.
아, 그래요? <laughs> 박과장TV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아유, 좋다.
꽃돔, 꽃돔. 네.
꽃돔이라고도 하고요.
이거는 맛이 있어요? 이 생선은?
저 먹어봤는데 튀겨 먹으니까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아, 진짜요?
아, 넣어도.
예. 아, 방생이 너무 작아. 이거 먹으면 야만인이야.
살려주도록 할게요.
너도 가라.
애들이 오늘따라 다 총알이야.
그냥 슝슝 가. 야, 마지막 우리 귀요미, 귀요미. 과장님, 쥐치 좋아하세요?
저는 지치 안 좋아해요.
왜요?
간 먹으라 할까봐.
아, 간 안 드셔도 돼요. 넣어둬요, 넣어둬.
푸아그라.
주머니에, 주머니에.
방생해야 돼. 이거 방생해야 돼. 너무 작아요. 아, 과장님이 방생해 주세요. 지금 귀엽게 헤엄치고 있어요. 마지막 인사. 잘 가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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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물도 뱉네, 물도 뱉어. 아, 이제 정신 차렸네.
자, 여러분, 과장님 어복손이라는데 꽝이를 다 살려줬잖아, 과장님.
아, 그러네?
그러네.
나한테 왜 작은 것만 들어와 있지?
과장님. 전 모르죠.
과장님, 이제 사원이야, 사원.
잠깐, 그러니까 뭐 통발 던질 거 없어요? 예.
이거 세 개 또 던져야죠.
내가 하나 던져놓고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과장님.
그거 통발 기가 막힐 겁니다.
그럼 그거 잡히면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예. 아, 진짜? 아, 진짜 문은 큰 거 들어있을 건데.
아.
아이.
아니. 쏠종개, 쏠종개.
썰종개, 썰종개.
아, 썰종개? 썰종개 맛있어요?
야, 엄청 맛있어. 그리고 혹시 원뿔군소 드셔보셨어요?
예?
원뿔군소?
그게 뭐예요? 서해?
소세지 맛 군소.
군소?
군소, 아니, 그냥 군소가 아니에요.
아, 안 먹어요.
아, 근데 진짜 소세지 맛.
엄청 귀해서 해수샵에서 5만 원에 파는데?
아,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봤네.
안 먹어요. 안 먹어요.
<laughs> 야, 걸렸어, 걸렸어.
실패야, 실패.
<laughs>
에, 여러분, 그래도 먹을 게 많이 들었거든요.
야, 이 정도 합격이야, 합격. 야, 야, 문다, 문다, 야, 문다, 문다, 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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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가 너무 팔팔해.
일단 먹을 건 확보.
우선 컨텐츠 성공.
오늘 미끼를 소개해드릴게요. 꼬막 통조림. 보고형이 사왔거든.
자, 여러분들, 제가 꼬막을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순살. 저도 치킨은 순살만 먹어요.
그래서 형 키가 꼬막?
콜리도 꼬막?
아, 이거는 감성돔 미끼인데.
아, 이거야?
과장님 감성돔 너무 좋아하셔.
이거 감성돔 미끼인데 들어오는 거 아니야, 감성돔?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저희 감성돔 들어온 적 있어요.
내가 통발 하나 던지고 갈게요. 그 오자 잡히면 택배로 보내요.
아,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쏠종개 오자.
이 꼬막을 까서 대왕 통발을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과장님. 과장님 거 감생이 들어야 되니까.
감생이 들어야 되니까. 야, 꼬막이 실하네. 이거 한번 먹어볼까? 먹어도 되는 거잖아. 이거 굉장히 맛있거든요?
아, 물고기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어. 복어도 좋아하니까 물고기가 그냥 가득 들 겁니다.
아, 복어가 가득 든다고?
아, 솔종개.
아, 제발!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스프링이랑 우리 개통발용도 반반 나눠줄게요.
사이좋게 나눠줘. 싸운다고.
자, 꼬막 넣어줄게요. 이건 또 미끼통이 따로 있다고.
기가 막히네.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이걸 당겨가지고, 아, 이렇게 이제 많이 잡아라.
락. 와우, 와우.
아, 요 정도 던져야 돼요, 과장님.
야, 원반 같은데?
그거를?
네. 저 배에 넘겨서.
아니야.
자, 미끼 넣어주고 탈탈탈탈. 이럴 때는 잠깐만, 잠깐만. 야, 엉킬 뻔했어, 엉킬 뻔했어. 다시. 샤!
야.
과장님, 이렇게 던져주셔야 돼요.
아니, 잠깐만.
네.
아, 다 가벼운 거 던지고 나는.
아이, 통발이 다 똑같은 통발이지. 과장님 힘 한번 봐야지 또.
아, 똑같은 건 아닌데. 여기 넣고, 자, 갑니다. 이 정도만 그대로 온나.
거제로나. <laughs> 자, 쓰레기 가지고 과장님 좋아하는 밑밥.
지금 썩었어.
과장님, 한번 맡아보세요. <laughs> 장난 아니죠? 이러니까 들어오지, 이러니까. <laughs>
아니, 과장님 괜찮아요?
와, 방심했다. 나 이거 좀 리액션이 크다 생각했는데, 오, 응, 콧구멍을 바로 관통하네 진짜.
장난 아니죠, 진짜.
와.
<laughs> 자, 이거 무거워. 문어하고 장어 들고 갈게요.
낙지는 왜 빼?
아, 낙지도 있구나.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봐요. 옷자 들고.
자, 여러분, 이렇게 통발로 장어와 문어를 잡아왔어요. 근데 장어를 밖에서 손질해야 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서 손질을 할게요. 또 문제가 뭐냐면 도마에 못이 없거든요. 이러면 손질하기가 좀 힘들어요. 너무 긴데?
뭐 내가 뭐 잡아줘?
이 딱 머리만 세게 잡으면 돼. 여기 이렇게 꽉 잡았어?
그래.
확실하지?
응.
여기서 이렇게 지느러미 옆으로 이 뼈를 타야 된다고 이렇게 싹싹. 요즘 또 정훈이 형 몸이 허약해진 것 같아가지고 장어 한번 요리해줘야지. 막 장어 손질하는 영상 보니까 막 쭉쭉 하던데 나는 왜 안 되지?
한 1,000마리 따면 된다 이거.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이 꼬리 쪽이 항상 문제거든. 아, 됐어 됐어.
아, 아닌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요즘.
아닌데.
아니야, 깔끔하잖아, 깔끔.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야, 잠깐만 잠깐만. 이 보시면 이 다 고래회충인데? 이 보여요? 내장도 먹을라 했는데 이건 좀 찝찝해서 안 되겠다. 와, 여러분 여기 다 고래회충이거든요? 일단 내장은 버리고 계속 손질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척추뼈를 제거해야 돼요. 여기서 이 칼을 살짝 45도로 세워가지고 삭삭삭삭. 와, 깔끔하잖아. 보이지? 좀 장어집 아, 사장님 같아? 자, 이제 이렇게 씻어온 장어를 칼집을 내줄게요. 딱 내뜨고 여기서부터 깊고 촘촘하게 칼집을 넣어준 장어를 구워야 되는데 잘 넣었지? 문어는 너무 커가지고 다리 한쪽만 잘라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요리는 문어장어 덮밥. 이렇게 계속 이쁘게.
이렇게 문어는 세팅이 끝났어요. 이렇게, 야, 그렇지. 어때? 라이터 이렇게 완벽하게 다 이 정도. 아, 이 정도. 뭐 이 정도쯤이야. 이 상태에서 한번 뒤집어야 돼.
회로도 먹는데.
아나고를?
그래.
어, 진짜로? 어때? 잘 구워졌지? 이 꼬리 쪽 원래 이렇게 잘 올려주고 이렇게.
딱 맞네.
자, 여러분, 이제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 불 켜주고 살짝 기름을 달궈줘야 된다고. 이렇게, 어? 기름에다가 이렇게 오! 쭉! 이 정도? 이 상태로 또 씻어줘요. 자, 여러분, 이렇게 문어장어 덮밥이 완성되었거든요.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하나 부족해. 하나가 빠졌어.
그래, 하늘에서 좀 비가 내려야지.
이렇게 일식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살짝 나무 이런 데코가 좀 중요하다고. 그치?
위에 또 뭐, 이거 뭐 좀 안 들어가나?
아,
그 막 깨 뭐 이런 거.
참깨 갈아줄게요. 진짜 마지막 비주얼이에요.
오케이, 먹자.
이제 이걸 먹어봐야 되잖아. 꼬리는 내가 형한테 양보할게. 형이 요즘 많이 허약해졌잖아. 일단 난 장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 아, 숟가락이 모자를 썼네. 와, 내 입이 이 정도 될까?
돼지.
이거 형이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문어. 형, 파라오 되겠어. 장어랑 문어랑 같이 먹어봐야지 또. 이거는 문어랑 장어랑 같이 먹어야 돼. 장어가 담백하면서 씹히는 맛이 많이 없잖아. 그 씹히는 맛을 문어가 잡아줘. 그러니까 담백함과 쫄깃쫄깃함과 이 데리야끼 소스의 고추, 파, 매콤함과 달달함과 짠맛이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딱 형이 좋아하는 거라고 이거.
뭔 느낌인지 알지? 다 함께 차차 차차.
<laughs> 아니 이거, 아니 형, 뭐 초밥 먹어?
아, 밖에 올리고 있다. 네가 신경 썼다니까 또 먹어야 될 거 아이가.
아, 근데 진짜 형 먹으면 눈이 돌 거야.
먹어보자.
입에 다 들어가긴 해? 오.
어마어마하지? 역대급 아니야?
음.
<laughs> 아니, 여기 막 소스 붙여놓고 먹은 거.
배신 없다.
그래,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니, <laughs> 문어 그냥 손에다 따로 얹이고 먹어.
자, 이제 문어 한번 먹어보자. 음.
문어 장어 같이. 그게 훨씬 맛있지.
궁합이 잘 맞다.
그치?
진짜로.
담백한데 씹히는 맛을 문어가 살려주고.
식감이랑 이게 장어 입에서 녹는데 그거를 이제 문어에 그게 딱 되네.
아니, 마지막이라고 무슨.
살 빼고 있는데.
이건 배신 없지.
인정.
최고지?
와.
진짜 진짜 팔아도 되겠지 않아? 아, 여러분 이렇게 문어 장어, 장어 문어 덮밥을 만들어 먹어봤는데 진짜 일식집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이 문어 장어 덮밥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저 진짜 돈 많이 벌어서 가게 열면은 이 문어 장어 덮밥 꼭 판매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이런 것들이 들면 또 맛있는 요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